보리의 일상 브이로그. 일단 보리는 발걸음을 옮깁니다. 거실 용합니다. 대체 뭐라는 걸까요? 저도 궁금하네요. 캐리어가 왜 있죠? 궁금하네요. 베란다고요? 어, 갑자기 화면 커졌어. 저기 너 지저분한데. 그리고 숙제가 왜 없지? 뭐지? 저기 숙제가 있었네요. 숙제는 대, 도대체 누가 만든 걸까요? 그 사람 당장 따지러 가야겠어요. 그거 말 안 들으면 죽여버릴 거예요. 마치 이 숙제 어, 제가 던지는 의자를 뒤로 밀고 앉습니다. 앉아가지고 이제 숙제를 할 거예요. 세상 숙제를 실험에 맞겠죠? 어, 갑자기 내 맘이야. 자, 보겠습니다. 숙제를 이제 이제 공부하려고 자리에 누웠는데요. 자, 이제 지퍼를 엽니다. 지퍼를 열어서 숙제를 꺼냈는데 숙제를 꺼냈습니다. 여기서 오타가 있는데요. 숙제를 바꿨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좀 제, 죄송한 점, 제가 자랑하고 있어요. 아, 제가 한 거를 왜 자랑하지? 내가 왜 했지? 저거는 백 점 <laughs> 맞은 거. 내가 왜 자랑했을까? 저기 민망하게. 숙제를 합니다. 숙제를 해가지고 숙제를 하기 전에 또랑따랑 떼레레레랭 변한 거 하고 싶었죠? <laughs> 어, 몰랐어. 네, 수학 숙제로 변했어요. 여기서 반에 딱 이렇게 알려주죠. 아, 이렇게 빨리 가나? <laughs> 바로 바뀌었어. 바로 이게 생겼네. <laughs> 어, 내가 봐도 신기해. 이제 저는 가가지고 유튜브를 봤다고 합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세요.